잠깐 읽겠습니다. 항상 대학교 교단에서 제자들의 결혼식 주례만 서다가 이렇게 혼주 자리에 서게 되니 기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합니다. 오늘 새삼 30년 전 제 결혼식 생각이 납니다. 벌써 30년이 흘렀습니다. 눈 깜짝할 사이였습니다. 윤진이가 어릴 때 이런 얘기를 자주 했습니다. 드라마에 30년 후라는 자막을 함께 바로 시간이 건너뛰듯이 실제로도 그랬으면 좋겠다고요. 그런데 시간이 정말 그렇게 흘렀습니다. 이렇게 짧은 시간이니 서로 갈등이 있더라도 참고 지내고 힘들면 눈 한번 질끈 감으면 30년이 훌쩍 지나갈 겁니다. 인생 별거 없더군요. 그때그때 매 순간 행복하기만 하면 되고 서로에게 비가 올 때 우산 같은, 눈이 올 때 썰매 같은 존재가 되어주길 바랍니다. 연말연시를 맞아 여러분 가정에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